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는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제번 영상 알트레이어 코인이에요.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현재 시점 칠십삼 퍼센트 정도의 급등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 현재 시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어, 이 업비트의 순환, 이 코인들의 펌핑이 나오고 있는 지금 상황, 절대로 여러분들 정보 없이 접근하시면 안 되는 상황이다라는 거, 뭐 이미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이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 해킹 사태로 인해서 지금 코인들이 모두 입출금이 중지가 된 상태예요. 지금 업비트로 코인들의 입출금이 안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세력들이 가두리 펌핑을 진행을 하면서 지금 어제부터 코인들의 순환 펌핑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번 알트레이어 코인 같은 경우에도 그 순환 펌핑의 어, 수혜를 보고 있다. 그리고 아직 이 세력들이 펌핑시킬 코-, 알트코인들의 수급 리스트가 따로 남아있는 현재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부터 정프로가 이 수급 리스트 싹 다 오픈해 드릴 거니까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부터 이 세력, 이 수급 리스트 보고 그대로 매매를 따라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다만 지금부터 여러분 시간이 많지 않아요. 즉 이 말은 뭐냐면 업비트에서 이 입출금 중단을 해제하는 시점 시장은 다시 원상 복구가 될 겁니다. 지금 급등 나오고 펌핑 나오고 순환 펌핑 나오고 있는 코인들 순 일제히 또 폭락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이 이 일 안에 최소 이 일 안에 어, 수익 보고 나올 이 순환 펌핑 리스트 코인들의 수익을 보고 나오지 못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가-, 이 코인들이 일정한 뭐 패턴이 있는 게 아니라 무분별하게 펌핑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다 보시다시피 자, 오늘은 뭐 알트레이어, 멀티버스 X, 멀티버스 X, 세이프, 셀레스티아 뭐 연관성이나 뭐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순환 펌핑이 세력들이 찝은 코인들이 펌핑이 나온 거예요. 자, 대신 어제 급등이 나왔던 뭐 오르카 코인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상승을 좀 멈추고 눌림이 나오고 있는 모습. 그러니까 수급이 특정 코인 한번 펌핑 시키고 급등 나오면 차익 실현하고 나가면서 다른 코인으로 넘-, 넘어가서 다른 코인 펌핑 시키고 수익 보고 다른 코인 펌핑 시키고 수익 보고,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뭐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다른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단순 이게 업비트 해킹 사태로 인해서 지금 모든 코인들이 입출금이 막혀버리게 되면서 해외 거래소와 단절이 되어 있어요. 즉 업비트 안에서 세력들이 코인 가격을 가지고 놀아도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 왜? 기존에는 세력들이 코인 가격을 올리게 되면 해외 거래에서 싼 가격에 업비트로 가져와서 매도가 가능했지만 지금은 그게 안 되잖아요. 막혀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업비트 안에서만 가지고 순환 펌핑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즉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문제는, 이 상황은 업비트의 입출금 중단이 해제가 되면 원상복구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안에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미 펌핑 나온 코인들, 막 지금 뭐 오르카 코인처럼 펌핑 나왔다가, 자 보세요. 하루만 슈팅 나왔다가 바로 눌림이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알트레이어처럼 슈팅 나왔던 코인들 지금 이 슈팅 나온 자리에서 매수를 들어가야 되느냐, 아니면 아직 상승이 나오지 못한 음, 펌핑을 기다리고 있는 알트코인을 매매를 들어가야 되느냐. 자, 그거는 굳이 설명 안 드려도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번 영상에서 알트레이어 코인을 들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혹은 지금 신규 진입을 하거나 아니면 알트레이어 코인을 어, 매수했다가 뭐 이미 타점 잘못 잡고 손해를 보고 있는 분들, 혹은 영상을 좀 늦게 시청하셔서 물, 시청하시고 물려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텐데, 여러분들의 이 알트레이, 지금은 알트레이어 코인 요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음 순서. 우리가 지금 이 알트레이어 코인을 놓쳤다면 다음 순서가 무엇이냐를 파악하고 들어가셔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오직 이번 영상 정프로 영상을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정프로가 정말 긴급하게 입수해 왔습니다. 정말 힘들게 입수해 왔고, 업비트 내부 작전 세력들의 이 수급 리스트, 어떤 코인들로 이동하면서 코인을 순환 펌핑 시킬 건지를 파악하고 접근할 수 있는 세력 수급 리스트를 오직 이번 영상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드릴 겁니다. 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그 외에 조건은 없습니다. 비용 발생하는 것도 없어요. 자, 여러분들이 뭐 영상에서 좀 오픈해주면 안 되냐라고 하는데, 자, 작전 세력적 세력들의 이런 민감한 자료는 정프로가 독단적으로 영상에서 함부로 오픈할 수가 없어요. 이전에 오픈했다가 저희 채널이 한 두 번, 세 번 정도 터질 뻔하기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독단적으로 막 함부로 아무렇지 않게 영상에서 오픈할 수 있는 세력 정보들이 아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양해해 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정프로는 한 가지 확실하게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지금 이 알트코인 순환 펌핑 장세는 정확하게 업비트의 입출금이 풀리는 시점부터 원상복구가 되면서 그 전까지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잡지 못하면, 즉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던, 길어야 이, 삼 일 남았어요. 길어야 이, 삼 일. 그 안에 여러분들이 이 펌핑 나오는 코인들, 이 순환 장세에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이 수급 리스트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수익 챙겨가기를 희망하시는 분들만 지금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뭐 못 믿어도 어쩔 수 없, 못 믿겠다? 문자 안 남겨주셔도 돼요. 어차피 이, 삼 일 안에 여러분, 우리도 뭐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뭐 모든 분들을 수익을 챙겨드릴 수는 없다. 다만 정프로 믿고 정프로 믿고 정프로랑 함께 투자하시는, 그동안 정프로 믿고 따라와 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어, 이 이틀, 이, 삼 일 안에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이벤트 확실하게 어, 돈 복사해 가시라고 정프로 긴급하게 이 리스트 입수해 온 거니까, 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이 업비트 펌핑 세력의 수급 리스트 원본 자료 함께 발송해드리면서, 자, 지금 정프로팀이 또 다시 한번 긴급하게 이 오백만 원 정착지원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최근 하락장 조정장에 좀 손해가 크고 좀 물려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펌핑 세력 수급 리스트 파악하면 남아있는 펌핑 코인들이 어떤 코인들인지 보셨다시피 하루에 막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폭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 오백만 원 가지고도 단 이, 삼 일 안에도 충분히 이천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오백만 원으로 펌핑코인 한 번만 잡아도 천만 원 이상을 만들어지는 거고, 천만 원으로 다음 펌핑코인 한 번만 잡아도 최소 이천만 원 이상의 수익은 만들어낼 수 있다. 불과 이, 삼 일 안에. 그러니까 빠르게 여러분들 손해보신 거 원금 복구하고 수익 챙겨 가시라고 이벤트 진행하고, 이것 또한 역시 조건이나 뭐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지금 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조건 없이 오백만 원 정착 지원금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자, 이거 뭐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막 그래가지고 저보다 기존에 이 정착 지원금 좀 발송 처리해드렸던 어 이거 캡처해봤는데 뭐, 이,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번 오백만 원만 받아가셔도 돈은 벌어가시는 건 맞는데, 오백만 원 가지고 여러분들 정프로팀이랑 이 이, 삼 일 안에 펌핑 세력 수급 리스트 알트코인들 펌핑 남아있는 건 두세 번만 잡고 나오셔도 여러분 충분히 시드머니 만들고 그동안 손해본 거 복구하고 그 이상 수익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 그리고 이 이벤트는 조건이나 비용 없습니다. 계좌 역전의 기회 잡을 수 있도록. 자, 이번에는 이 저보다 원래는 이게 중복 참여가 안 돼요. 이번에 기존에 받으셨던 분들은 못 받아가시는 이벤트인데, 이번에는 중복 참여, 이전에 받아가셨던 분들 받아가, 받아보셨던 분들도 추가적으로 좀 받아보실 수 있게 왜 한시적으로 이 펌핑 세력, 이 펌핑 알트코인들 잡을 수 있는 이벤트가 펼쳐졌기 때문에 이 기회 확실하게 살리시라고 정프로가 어, 중복 참여도 지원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시청하신 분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씩만 지금 급하게 빠-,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어, 시간은 이, 삼 일밖에 없습니다. 제가 뭐 모든 분들을 수익 챙겨드릴 수 없다. 믿고 따라 문자 남겨주시면 믿고 정프로 따라오시는 분들은 정프로팀이 책임지고 여러분들도 돈 복사장 이번 알트코인 펌핑장에서 확실하게 돈 복사하실 수 있도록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